안녕하세요. 고은리프트의원 성형외과 문동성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물질 우리가 제거하는 수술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우리가 수술적 방법이 있고, 둘째는 비수술적 방법이 있습니다. 수술적 방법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눈으로 직접 확인해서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 우리가 절개를 통해서 이물질을 갖다가 우리가 절제하는 방법이 있고요. 대신에 이렇게 절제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우리가 흉터가 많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절개를 최소화하고, 또 절개하는 부위가 눈에 잘 띄지 않는 부위, 코 안이나 입 안에 절개를 하든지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절개를 하게 되면은 어차피 약간의 흉터가 남다 보니까 그 시술 후에 나중에 흉터 관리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흔 성형술이라든지 또 레이저를 활용해서 흉터를 최소화하게 되면은 우리가 아주 걱정스러운 부분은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비수술적인 방법인데요. 비수술적인 방법은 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물질이 들어간 부위를 우리가 용액을 넣어서 적당히 녹인 다음에 캐뉼라를 사용해서 우리가 뽑아내는 방법이죠. 흡입술이죠. 흡입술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단 흡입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충분한 제거가 또 부족할 수 있고요. 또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2차, 3차, 심지어 계속해서 흡입을 할 수 있는 하는 그런 경우가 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흡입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캐뉼라를 통해서 약간의 출혈이 있을 수 있게 되고, 또 흡입 후에 조직이 딱딱해지다 보니까 2차, 3차 시술을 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비수술적 방법 두 번째는 우리 이물질이 이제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경우, 요즘 들어서 이제 필러를 많이 맞다 보니까 필러가 중간에 흡수되지 못하고 캡슐이 형성되면서 유착이 되어 있는 경우에 그 필러가 부드러운 그런 조직인데, 그거를 우리가 펑처, 바늘을 통해서 우리가 짜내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물질 제거는 충분히 가능하죠. 가능한데 우리가 20년 정도나 10년, 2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그 이물질과 정상적인 조직이 유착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또 중간중간에 염증 반응에 의해서 또 단단해지고 또 주위 조직과 많이 엉켜 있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주 정밀한 그런 조작이 필요한 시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많이들 이제 걱정하시는 게 얼굴에 이제 우리 신경 중에 3차 신경이나 안면신경에 대한 손상을 많이 걱정하시는데, 우리가 얼굴의 그 해부학적 구조를 보면은 우리가 크게 5층 내지 6층이 있는데요. 피부가 있고 피부 밑에 이제 피하지방, 그 다음 피하지방 밑에 우리가 섬유성 근막이라는 스마스층이 있죠. 그 다음 스마스층이 있고 그 밑에 이제 얇은 근막, 또 근육이 있고 또 깊은 근막이 있고 그 밑에는 또 골막과 뼈가 있습니다. 근데 대개 이런 신경은 그 스마스층과 근육층 그 사이를 많이 지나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물질 제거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전문가 병원에서 시술을 받게 된다면은 이런 안면신경이나 3차 신경의 손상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물질 제거 수술은 대부분 수면 마취로 다 할 수 있죠. 우리가 수면 마취라면 또 불안해하시고 겁을 내시는 분이 많은데, 수면 마취는 말 그대로 자는 동안에 우리가 국소 마취를 하게 되고 그 부위에 시술을 하다 보니까 환자분이나 고객분은 그냥 아무 느낌 없이 그냥 푹 주무시고 일어나면은 수술이 다 되어 있는 아주 안전한 마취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전신 마취는 우리가 그 한 부위를 수술하기 위해서 전신을 다 마취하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렇다 보니까 우리 전신 마취 이후에는 소변이라든지 대변을 못 보게 되고 반드시 입원을 해야 되는 그런 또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마취로서 모든 시술을 할 수 있고요. 단 수면 마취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자가 호흡이기 때문에 우리가 산소 포화도를 측정할 수 있는 기기를 달아놓고 연결해서 하게 되면은 아주 안전하게 우리가 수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수술 시간은 그 이제 환자분들의 그 어떤 이물질이 있는 부위에 따라서 여러 부위에 있는 경우도 있고 한 부위가 있는 경우도 있고 수술 시간이 달라지지만은 대개는 한 30분에서 1시간, 또 얼굴 전체에 많이 돼 있는 경우에는 한 2시간까지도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부산 외에 전국 각지에서도 많이 찾아오시는데 오실 때 미리 전화로 우리 상담실장님하고 상담 예약을 하시고 상담 후에 바로 그날 당일 수술을 하시고 수면 마취다 보니까 잠을 조금 주무시고 나서 당일 퇴원이 가능하다 보니까 당일 시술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시술 후에는 한 일주일 뒤에 우리가 실밥을 뽑는다든지 또 경과 관찰을 위해서 한 번 정도만 내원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물질은 우리가 과거에는 요즘처럼 병원에 필러가 많이 존재하지 않을 때는 우리가 불법 시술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콜라겐이라고 받은 주사가 사실은 보면은 공업용 실리콘인 거 많고요. 이런 것을 얼굴에 넣다 보니까 이물 반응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건강할 때는 모르지만 나이가 든다든지 내 몸이 피곤할 때, 면역이 떨어질 때 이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되면은 우리가 발적이 생기고 종창이 생기고 또 통증을 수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염증이 깔아앉으면은 이 이물 반응에 의해서 조직이 딱딱하게 되죠. 그래서 만져보면 아주 딱딱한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전문 병원을 찾으셔서 충분히 제거를 하신과 동시에 또 조직을 정상적으로 복구하시고 또 거기다가 이왕 이물질 제거 시술을 하면서 아름다움까지 같이 더하신다면 여러분에게 하나의 큰 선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